우리 그 덤 칠칠칠 어플에 들어가면 하단 부분의 중간 부분이죠. 유튜브 동영상 보는 데가 있고 가운데 부분이 뭐예요? 덤 결제. 그리고 우측편에 있는 게 오토 결제죠. 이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예전에 제가 한번 강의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주주 플랜에서 지금 이거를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잘만 활용하면 우리가 굉장히 큰 무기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 그래서 오늘 딱 오 분간, 조식이 지금 세 시 이십구 분인데 딱 삼십오 분까지 핵심 엑기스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졸지 마시고, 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토 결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저희한테 기회입니다. 왜 기회냐? 지금 카드가, 카드가 큐알 코드와 페이로 대체되고 있지만은 이 부분에 대한 고유의 경쟁력은 절대 사라진 것은 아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유에스비로 꽂아가 한다라든지 아니면 기타 어떤 그 결제 도구를 가지고 이 시스템을 진행을 했는데, 저희가 하는 거는요. 어, 자, 먼저 그, 그 이 시스템을 스마트폰에 탑재해 가지고 딱 할 수 있는 데가 두 군데다. 두 군데 중에서 저희가 이것을 경쟁적으로 컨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익일 결제 서비스로 제공돼서는 단 두 군데. 그리고 우리가 삼월 달에 덤 칠칠칠에서 가맹점 지도를 만드는데, 거기에 여러분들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무형의 가맹점인데, 무형의 가맹점인 사람이 가맹점이 되는 게에서 필수가 뭐냐면 카드 결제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격을 그러면 누구에게 줄 것인가? 예전에는 저희가 자격 제한을 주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주주죠. 지금은 주주고, 그 다음에 좀 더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면 무형의 가맹점을 지향하는 사람이 이 시스템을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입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카드 결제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다 보니까 세금 문제 가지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떤 무기를 줄 수 있다 그러면 먼저 오토를 가지고 덤 칠칠칠 사업 이야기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아니면 덤 칠칠칠을 설명하면서 오토를 이야기할 수 있다. 순서의 문제는 아니다. 적재적소의 상황에 따라서 쓸 수 있는 무기면서 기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토를 먼저 하고 덤 칠칠칠 할 것인가, 아니면 덤 칠칠칠을 먼저 하고 오토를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활용할 필요가 있다. 자, 설치 부분은 똑같습니다. 설치 부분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하면 아이디 패스워드 부여받는 것까지는 다들 알고 계실 것이고, 요 부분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사용할 때의 내용이죠. 두 가지입니다. 직접 입력해서 결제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반복적으로 결제할 때는 가져오기가 있습니다. 먼저 가져오기에 대한 예, 예시를 들은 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직접 입력이죠. 그래서 주문자 성함, 휴대폰, 그 다음에 판매 상품을 저희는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노센미 가맹점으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생리대라든지 아니면 뭐 정수기라든지 아니면 각종 생활용품 이렇게 제품을 넣고 그 다음에 판매 금액을 넣으면 이렇게 결제 금액 입금하게 돼 있고, 이렇게 사용하신 분들 알 거예요. 요 내용은 어, 패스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해당 내용들, 즉 무이자가 어떻게 되는지, 무이자가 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문 이자 행사 안내 클릭을 하면 매달 매달 이게 업데이트 된다는 거죠. 어느 카드는 몇 개월 무이자, 어느 카드는 몇 개월 무이자, 이제 이런 부분들 이제 알고 계신 화면이고 한번 공유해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시스템은 일일 한도 금액이 삼백만 원이다. 삼백만 원 이상에 대해서 결제를 할 때는 고액 결제 확인서를 별도로 제출해야 된다. 이제 이런 부분 또 알고 계신 내용이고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에이에스 부분이죠. 그래서 결제 내역을 조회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하단부에 보면 결제 내역 제일 오른쪽에 들어가서 결제 내역 조회해서 날짜를 가지고 자기가 결제한 것을 불러내 가지고 취소시킬 수도 있고 확인할 수도 있고 영수증 재발행도 가능하게끔 원스톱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취소할 때도 똑같이 들어가서 결제 내역을 불러내 가지고 취소하는 부분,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난 부분에 대해서는 콜센터 전화를 해서 취소 부분에 대해서 통화하면 이 스마트폰 안에서 원스톱으로 업무 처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수증 전달 역시 별도의 단말기가 필요 없이 우리 덤칠칠 어플 안에서 오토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카드 취소도 가능하고 영수증도 발행 가능하고 카톡으로 보내고 문자로 보내고 라인으로 보내고 다 보낼 수 있다. 그리고 재발행도 가능하다. 이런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밀번호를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덤칠칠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비밀번호 관리를 잘해야 돼요. 이 역시 여러분이 비-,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좌측 상단 우리처럼 삼지창에 들어가면 비밀번호 변경란도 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원칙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우리는 이노센미 산하 가맹점이고 불법적인 목적, 당연하죠. 이런 거 하면 안 되고요. 가맹점 본인 매출, 본인이 본인 거를 매출 일으키면 이것은 정상적인 거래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분실 도용 등의 카드 거래 금지, 당연한 내용입니다. 현금 융통 목적 금지, 깡이죠. 일방적 상품 제공, 그러니까 강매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한 명이 몇 명이 소수의 인원이 이 부분을 지키지 않으면 전체가 가지고 있는 이 시스템을 온전하게 못 쓰게 만드는 그런 부작용을 초래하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자, 경쟁력은 무엇이냐? 정산주기 이 길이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가입 비용 오만 원 오천 원만 내면 지금 이월 말까지는 주주점수 오 점, 소개자 오 점 드리고 관리비는 영구불변토록 면제, 알고 계시는 내용이고요. 앱을 통한 결제이기 때문에 영수증은 에스엠에스로 보낼 수 있다. 그 다음에 결제 내역 확인, 영수 재발행, 매출 취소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렸고, 이것은 잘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요. 상품 등록이 가능하고 상품이 없어도 결제 가능한 부분. 그래서 해당 상품이 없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조건 우리 할 수 있다. 이게 경쟁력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공지사항 확인 가능하다. 할부 거래 무이자. 이거는 매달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무 부분에서 한 번만 정리할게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무형의 가맹점을 쓰는데 이천사백만 원이라는 기준이 있어요. 즉 뭐냐 그러면 이 근거가 뭐냐. 즉 육 개월 동안에 이 결제기로 내 아이디로 천이백만 원을 넘으면 안 돼요. 육 개월이 얼마? 천이백. 일 년이면 얼마예요? 이천사백까지는, 이천사백까지는 부가세가 면제다. 그 기준이 뭐냐? 통신 판매업 신고 면제 기준에 육 개월의 거래수가 이십 회 미만이거나 육 개월 거래 규모가 천이백만 원 미만이면 부가세가 면제되는 조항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개인의 아이디로 막 끌고 제낄 게 아니라 봐야 돼요. 반기 얼마? 천이백. 일 년 연간 얼마? 이것은 여러분이 체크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부가세, 그래서 이 내용이 부가세법상 간이과세자 부가세 납부 면제 기준에 대한 세법에 나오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여기 회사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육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인데 일 년 저기 반기에, 반기에 거래 십 회 미만인데 거래 횟수가, 그러니까 고액 결제 포함해가 십 회 넘으면 안 되고 반기에 천이백을 넘으면 안 된다. 연간 얼마 넘으면 안 된다? 이천사백 넘으면 안 된다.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된다. 자, 주주 플랜 이번 달 오만 오천 원에 주주 점수 본인 오 점, 소개 오 점 주는 것은 언제까지만 시행한다? 이월 말까지만. 그래서 이월 말까지는 이게 끝나는 건 아니라 이 내용을 경쟁력을 여러분들 잘 연구하셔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오토페이는 오토 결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의 무기로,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토페이를 먼저, 오토 시스템을 먼저 하고 덤칠칠 사업을 갈 것이냐, 아니면 덤칠칠을 하면서 오토를 얹어가지고 플러스 알파로 만들 것이냐, 무형의 가맹점을 구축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대단히 좋은 팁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